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줜입니다. 오늘은 애프터이펙트를 사용하는 분들을 위한 필수까지는 아니지만 알아주면 굉장히 좋은 효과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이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질까봐 오늘은 세 가지 하고 반응이 좋으면 나머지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다뤄볼 기능은 첫 번째로 모션 스케치라는 모션을 쉽게 만들어주는 기능하고요. 두 번째로는 루프라는 말 그대로 애니메이션을 루프시키는 기능입니다. 세 번째로는 트래킹, 영상에서 어떠한 물체를 따라가게 하는 기능인데요. 이렇게 이 세 가지를 빠르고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일단 지금 보시는 이 애니메이션 어떤가요? 되게 자연스럽고 뭔가 느낌이 있죠. 그런데 만들기 꽤나 어려워 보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 방법으로는 이런 애니메이션을 주려면은 굉장히 키프레임을 여러 번 찍어야 되죠. 그런데 이거 제가 한 5초 정도 안에 만들었다고 하면 믿으실 수 있나요? 바로 모션 스케치라는 기능을 이용하면은 이런 애니메이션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는데요. 일단 원을 지워보고 제가 모션 스케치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모션 스케치는 마우스의 이 움직임으로 포지션 값을 생성하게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레이어든 그냥 마우스를 이렇게 흔들어 제껴주면은 그 상태 그대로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똑같이 아까처럼 원을 만들어 볼게요. 자, 원 만들려면은 여기 위에 있는 이 rectangle tool 말고 원형 툴로 바꿔줘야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원을 Shift 누르면서 딱 만들어 준 다음에 모션 스케치 기능은 일단 비활성화가 보통은 돼 있어요. 하지만 여기 위에 윈도우, 한글로는 창 들어가신 다음에 이 아래 모션 스케치라고 있습니다. 아마 한글로는 동작 스케치 정도로 번역되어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에 이러한 패널이 하나 있을 겁니다. 모션 스케치라는 패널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 옵션이 capture speed at 이거랑 스무딩이 있죠. 이제 이 옵션이 뭐냐면은 백문이 불여일견 제가 하는 걸 일단 보시면 됩니다. 일단 스무딩을 1로 만들어 줄게요. 1로 만든 다음에 왼쪽 위에 있는 이 selection tool로 다시 바꾼 다음에 이 모션 스케치에서 스타트 캡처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옮기면은 자, 이 옮긴 대로 애니메이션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그런데 지금은 뭔가 엄청 내가 마우스 움직인 그대로 움직인 거잖아요. 이게 스무딩이 1로 돼 있어서 그래요. 1로 돼 있으면은 이게 전혀 스무스하지 않은 거죠. 이 스무딩을 한 5 정도로 한 다음에 스타트 캡처를 누르고 이렇게 해보면은 이번엔 좀 더 스무스해져서 키프레임의 간격이 조금 더 널찍널찍하게 캡처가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 스무딩을 올릴수록 내가 캡처하는 포지션의 양이 좀 더 부드러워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capture speed at은 이게 리얼 타임으로 100%로 돼 있으면은 내가 마우스 움직이는 대로 그 리얼 타임으로 캡처가 되는 거고, 만약에 조금 복잡한 애니메이션을 재현하기 위해서 좀 마우스를 천천히 움직여서 움직임들을 캡처하고 싶다 할 때는 이걸 한 50%로 해주면요. 자, 50%로 하고 다시 처음부터 캡처를 해볼게요. 아, 참고로 캡처할 때 그냥 이미 포지션 값이 있어도 덮어 씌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할 레이어를 누르신 다음에 바로 스타트 캡처를 누른 다음에, 캡처 누른다고 해서 바로 캡처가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마우스를 드래그 해줘야만 옮길 수 있어요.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뭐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제가 지금 한 속도보다 이렇게 50%로 하면은 훨씬 더 애니메이션이 빠르게 되는 거죠. 2배 정도로 빠르게 됐죠. 그러니까 캡처를 느리게 하는 거죠. 느리게 해서 결론적으로 결과물은 빠르게 나오는 거죠. 자, 여기다가 이제 모션 블러까지 딱 넣어버리면은 애니메이션이 되게 자연스럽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 봤던 이런 애니메이션, 공이 뒤에서 뚝, 뚝, 뚝 튀어나왔다가 아래로 슝 떨어지는 이런 애니메이션도 원래는 굉장히 어려운 건데 이 기능을 이용하면 진짜 쉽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굉장하지 않나요? 자, 두 번째 기능으로는 바로 루프 기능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루프 기능 중에서도 핑퐁 기능을 이용한 건데요. 이 루프 기능은 이제 애프터 이펙트를 쓰실 때 반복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반드시 쓰여야 하는 기능이죠. 애프터 이펙트를 쓰다 보면 이렇게 반복할 애니메이션이 많은데 키프레임을 통해서 노가다로 반복을 해줄 수도 있겠지만 당연히 이 루프 기능을 쓰면은 정말 쉽게, 지금 이게 애니메이션 딱 두 개의 키프레임밖에 없는데 이 두 개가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니메이션이 가능한 겁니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이 방법은 expression이라고 하는 기능을 쓴 건데, expression은 한글로 표현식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이 expression 기능은 애프터 이펙트에서 프로그래밍 언어인 자바스크립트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런 키프레임과 수치에 조금 더 복잡한 애니메이션을 줄 수 있고 뭔가 수학적인 계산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이렇게 노가다를 하지 않고 뭔가 자동화가 된다거나 아무튼 굉장히 편리한 기능들을 할 수 있는데, 단점은 이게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어려워요. 예, 기본적으로 좀 많이 배워야 합니다. 저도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요. 일단 그런 거 몰라도 이 루프 기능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쉽게 쓸 수 있어요. 자, 일단 이 루프 기능을 만들기 전에 어떤 애니메이션을 만들 건지 생각해 봐야겠죠? 일단 애니메이션을 모두 없애주고, 지금 애니메이션이 멈춰 있는데 이것을 제가 포지션 애니메이션에서 키프레임 하나 찍어주고 1초 뒤에 옆으로 요 정도 이동하는 걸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은 애니메이션의 결과물은 이럴 겁니다. 쭉 그냥 옆으로 이동했죠? 이 옆으로 이동한 거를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 줄 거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만드는 건 제가 옛날에 또 튜토리얼을 올린 적이 있죠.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그냥 이렇게 딱 키프레임 두 개만 있기 때문에 움직이면 딱 한 번만 일어납니다. 쭉 이렇게 움직임이 일어나죠. 여기에다가 이 loop out이라는 것을 써볼 거예요. Loop out. 저처럼 이렇게 텍스트를 이렇게 쓰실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뭐 이미지로 하시건 동영상으로 하시건 뭐 글자로 하시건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 그 애니메이션 키프레임, 저 같은 경우는 포지션이죠. 여러분은 뭐 다른 거여도 상관없어요. 그 어떤 것이든 이렇게 키프레임이면 됩니다. 여기다가 Alt를 누르면서 이 스톱워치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런 게 뜨는데요. 저는 transform position이라 뜨고, 아마 다른 효과를 쓰셨다면은 여기에 뭐 effect curve 뭐 그런 거나 다른 게 뜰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다 지워준 다음에 루프를 쓰려고 하면 바로 이렇게 자동 완성이 돼요. 그래서 루프 그냥 써주시면은 loop out이란 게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쓰는 건 loop out이니까 뭐 나머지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Loop out을 바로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써주고 다른 데를 한번 클릭해 주세요. 이 아래를 그냥 클릭해주고 재생을 누르면은 자, 이건 이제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것에 비해서 다른 점이 있죠. 바로 A, B를 계속 반복하는 거죠. A, B, 다시 돌아서 A, B, 바로 다시 돌아서 A, B. 요 부분을 이제 계속 반복해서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아까 전에 했던 핑퐁 기능은 또 무엇이냐? 자, 이 loop out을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수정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 괄호 안에다가 따옴표를 한번 써주면은 이렇게 또 네 가지 자동 완성되는 게 나오는데요. 사이클이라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offset 말고 이 핑퐁으로 해볼게요. 핑퐁으로 하시면은, 자, 핑퐁, 제가 핑퐁이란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핑퐁이라고 그냥 바꿔볼게요. 자, 핑퐁을 써보시면은, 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바로 A, B 다시 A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A, B, A, A, B, A 이렇게 반복이 돼요. 이렇게 다시 돌아오죠. 그랬다가 반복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신기하죠? 말 그대로 핑퐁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봤던 이 핑퐁 말고 offset이라는 것도 있어요. Offset은 또 재밌는데요. Offset은 A에서 B로 갔던 그 값의 변화만큼 한 번 더 변화를 주는 거예요. 한번 재생해 볼게요. 이렇게. 신기하죠? 이렇게 하면 옆으로 갑니다. 마치 달팽이처럼 이렇게 기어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loop out의 기능 세 가지를 봤죠. 사이클, offset, 핑퐁 이렇게 보았습니다. 사이클로 바꾸면은 우리 그냥 아무것도 안 썼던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트래킹 기능 알려드릴 건데요. 트래킹 기능은 이제 갑자기 제가 나와서 깜짝 놀랐죠. 트래킹은 보시다시피 글자가 저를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그렇게 똑똑한 기능은 아니니까 이게 되게 재밌진 않습니다. 앞에 보았던 두 개만큼. 그런데 잘 쓰면 또 재밌어요. 요건 이제 요즘 예능에서 이런 기능 많이 쓰죠. 어떤 식으로 되는 거냐면 제가 이전에 만들었던 영상이 또 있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데 지금 간단하게만 살펴보면은 일단 이 널 레이어를 없애볼게요. 자, 일단 이 텍스트들은 그냥 원래 여기 그냥 가만히 있는 겁니다. 가만히 있는 이 텍스트들인데 이제 트래킹이란 걸 이용해서 이 영상의 어떤 한 부분을 따라가게 만들 거예요. 자, 그럼 이 영상을 누른 다음에 여기 위에 윈도우가 있습니다. 윈도우에서 tracker, 한글로는 추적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추적기가 여기 옆에 있죠. 여기서 이제 버튼들이 활성화되어 있죠. 만약에 활성화 안 돼 있다면은 영상 레이어를 선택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트랙 모션을 누르면 돼요. 트랙 모션을 누른 다음에 내가 따라가고 싶은 부분을 얘로 선택을 하면 되는 겁니다. 요거 이제 콧구멍을 따라가고 싶다 하면은 이 콧구멍에다 이렇게 대고 하시면 돼요. 저는 콧구멍 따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재생하면은 얘가 알아서 이렇게 잘 따라가지 않아요. 얘가 아주 그냥 성능이 구립니다. 그래서 모자란 친구라서 내가 도와줘야 돼요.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옮겨주고 한 프레임씩 천천히 하면은 좀 더 잘 됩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한 프레임씩 하면 잘 돼요. 아, 이게 또 <clears throat> 잘 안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넓게 해주면은 엄청 잘 되지만 느려요, 이번엔. 아, 또 이왜 입술로 갔죠? 아, 이거 왜 이래. 자, 여튼 이렇게 해서 콧구멍이 앵글에서 사라질 때까지 tracking이 잡힌 거예요. 이거 뭐 거의 tracking이 아니라 지금은 노가다로 한 거나 다름없죠. 아무튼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서 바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null layer라는 걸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New Null Object를 누르신 다음에 자, 방금 만들었던 이 tracker에서 Edit Target, 목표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누른 다음에 layer를 아까 만든 null layer로 OK 해주시고 적용 해주시고 바로 OK 눌러주세요. 자, 지금 뭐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개의 텍스트 layer가 바로 이 null layer를 따라가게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아까 tracking한 것대로 이렇게 따라가죠. 그런데 아까 tracking을 앵글 밖에 나가는 것까지 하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돌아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적당히 앵글 밖으로 나가게끔 해줘야지 됩니다. 자, 그래서 재생을 해보면은 번뜩 기상 해서 자연스럽게 앵글에서 나가는 것을 알 수 있죠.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tutorial을 보시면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은 조금 더 능숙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아주 간단하게 효과들을 쓱 훑어봤는데요. 이것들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들 작업에 훨씬 도움이 되니까 오늘 이 영상 여러분 지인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하바!